사랑하는 아과비박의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시간 여러분과 경건의 시간 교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나누게 될 하나님의 말씀은 데살로니가전서 2장 10절에서 20절까지 있는 말씀 내용입니다. 원래 말씀 10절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우리가 너희 믿는 자들을 향하여 어떻게 거룩하고 옳고 흠없이 행하였는지에 대하여 너희가 증인이요 하나님도 그러하시도다. 오늘 말씀의 내용을 보게 되면은 성도 간의 교제에 관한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그들을 향하여 어떻게 거룩하고 옳고 흠없이 행하였는지 너희들이 분명히 알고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을 기록하고 있죠. 즉 우리가 성도 또한 다른 성도와 교제를 이루어 나갈 때 우리가 순수한 동기로 교제를 이루어야 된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분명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즉 우리 관계는 거룩하고 또한 옳고 흠없이, 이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우리 관계는 예수 그리스도의 근거한 관계, 하나님으로부터 근거한 관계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은 성도 간에 거룩하고 흠없이 우리는 온전한 교제를 이루어 나가야 됩니다. 세상에서 말하는 그런 관계가 아니라 하나님이 또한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보여주신 온전한 관계를 우리가 성도 간에 이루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어서 오늘 말씀 13절 내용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러므로 우리가 하나님께 끊임없이 감사함은 너희가 우리에게 들은 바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 사람의 말로 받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음이니 진실로 그러하도다. 이 말씀이 또한 너희 믿는 자 가운데서 역사하느니라. 지금 사도 바울은 끊임없이 감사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왜 그렇게 끊임없는 감사가 사도 바울 가운데 있었을까요? 그는 그 이유를 분명히 말하고 있죠. 너희가 우리에게 들은 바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 사람의 말로 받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음이니 진실로 그러하도다라고 말씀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말씀을 선포할 때마다 그것을 사도 바울, 인간이 주는 그 말씀으로 받지 아니하고 하나님이 그들에게 주는 말씀으로 받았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교역자와 성도의 관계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죠. 교역자로서 목사로서 말씀을 선포할 때 그 말씀이 정말 말씀을 근거해야 됩니다. 그뿐만이 아니라 말씀을 근거한 그 내용을 받아들일 때는 우리 또한 받는 자로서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이구나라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해야 합니다. 그뿐만이 아니라 그 말씀을 받은 자들이 말씀은 이렇게 기록하죠. 너희 믿는 자 가운데서 역사하느니라. 살아있는 말씀은 우리 가운데 역사합니다. 말씀은 살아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그 말씀을 우리 가운데 적용했을 때 그 말씀은 살아있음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아과비박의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 살아있는 말씀을 매일매일 받으십시오.
그 말씀을 통해 우리의 삶을 채우고 그 말씀으로 하나님의 온전한 역사를 체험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이어서 오늘 말씀 17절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형제들아, 우리가 잠시 너희를 떠난 것은 얼굴이요 마음은 아니니 너희 얼굴 보기를 열정으로 더욱 힘썼노라. 이 말씀의 내용 무엇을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즉 우리가 몸으로는 떨어져 있지만 내가 너희들과는 마음이 절대 떠나지 아니하였다라고 사도 바울은 그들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우리가 비록 지금 팬데믹으로 인하여서 서로 떨어져서 만나지 못하고 있을지라도 우리는 영가족으로서 한 마음을 가진 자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한 마음으로 서로 통하고 있음을 말씀을 다시 한번 우리에게 증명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즉 몸은 멀리 있지만 마음은 가까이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처럼 우리는 이러한 교제를 해야 합니다. 말씀을 통한 교제, 순수한 교제, 그리고 하나님을 갈망하는 교제를 통하여서 우리가 한 마음, 한 뜻이라는 것을 매일 확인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오늘도 축복된 하루가 되십시오.